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 점 이사영삼 공공 미국 사 대 프로스포츠 현역 선수. 중한 팀에서 가장 오래 뛰는 프랜차이즈 스타는 누굴까? 정답은 엔비에이. 미프로 농구, 댈러스 매버릭스의 덕 노비츠키, 사십일 독일, 다, 노비. 츠키는 천구백구십팔 년 데뷔 이후 스물한 시즌째 매버릭스 유니폼을 입고 코트를 누비는 원클럽맨이다. 엔비에이 역대 최고 외국인 선수로 통하는 그의 통산 득점은 삼만 천이백삼십구 점, 역대 칠 위, 엔비에이에서 삼만 득점, 일만 리바운드를 달성한 선수는 노비츠키를 비롯해 카림 압둘자바, 칼 말론, 윌트 체임벌린 등 네 명밖에 없다. 노비츠키는 엔비에이 정상에 딱 한 번 올랐다. 하지만 임팩트는 컸다. 이천십일 년 엔비에이 파이널은 노비츠키를 전설로 만든 무대였다. 마이애미 히트와 맞붙은 파이널은 선명한 선악 샨 이 대결 구도로 화제를 모았다. 히트 앵그 시즌을 앞두고 빅삼, 로뭉칠 르브론 제임스와 드웨인 웨이드, 크리스 보시가 있었다. 서로 다른 팀에서 뛰던 리그 평균 득점 이오구이 가우승을 위해 한 팀에 모여든 것이다. 팬들은 특히 르브론에 대한 반감이 심했다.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이 고군분투하며 약체 시카고 불스를 키워내 황조를 건설한 것과 달리 막강한 동료와 손잡고 손쉽게 우승을 노리는 르브론의 행보가 비겁하게 느껴진 탓이다. 점이 승 이 패에서 맞이한 파이널 오 차 전 당일 아침 훈련을 마친 르브론과 웨이드가 일부러 기침을 하며 웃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혔다. 점사 차전에서 삼십구 도고열에 시달리면서도 역전승을 이끈 노비츠 키를 조롱하는 영상이었다. 이 영상 하나로 히트는 공공이적이 됐다. 댈러스 매버릭스의 십 대 괴물 루키 루카 돈치치, 왼쪽 에이 에프피 연합뉴스 오 차 전은 영웅이 악당을 응징하는 경기가 됐다. 노비츠키는 이십구 점을 쏟아부으며 승리를 이끌었다. 매버릭스는 육 차 전까지 잡으며 엔비에이 정상에 섰고 시리즈 평균 이십육 점을 올린 노비츠키는 파이널 엠브이피 위영예를 안았다. 흐르는 세월이 무상하게도 올 시즌 노비츠키는 벤치 멤버다. 출전 시간 십 분의 평균 득점은 삼 점 오 점으로 뚝 떨어졌다. 하지만 매버릭스 팬들은 서운할 틈이 없다. 노비츠키를 잇는 새 유럽 출신 스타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기 때문이다. 현재 엔비에이 올스타 팬투표 중간 집계에서 스테판 커리와 케빈 듀랜트 등을 제치고 서부 이 위에 오른 루카 돈치치, 슬로베니아, 다, 만 십구 세 루키가 올스타 투표 이 위라니, 신드 놈이 따로 없다. 평균 득점 이십 점의 결정적인 순간 신인답지 않은 대담한 슛으로 여러 차례 팀의 승리를 안겨준 돈치치를 팬들은 할렐루카, 할렐 루야 루카, 라 부르며 열광한다. 세월이 주는 스포츠의 매력은 지는 스타의 빈자리를 뜨는 스타가 메워준다는 것이다. 아직도 많은 팬이 농 구대잔치 위기역에 머물러 있는 한국 농구의 현실이 그래서 더욱 아쉽다. 카피라이트 조.